나라를 통째로 미국과 일본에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기아이 이 땅에서 전쟁을 벌이겠다고 계획하고 해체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역적, 그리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할 위험천만한 전쟁 책동을 벌이는 윤석열 가만둬서 되겠습니까? 반드시 이 땅에서 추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집회를 힘차게 구호로 시작할까 하다가 여러분들 윤석열이 미신 주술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저희도 지금 주문을 한번 외워보려고 합니다. 윤석열이 지금 미국에서 이 땅으로 돌아오는 중인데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고 주문을 외워봅시다. 할 수 있으시죠? 제가 외치면 전체 구호를 끝까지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윤석열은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윤석열은 오지 마라! 자, 조금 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봅시다. 피켓도 들고 힘차게 다시 한번 주문해 봅시다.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윤석열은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윤석열!